자, 과감하게 두면 지금 차가 포 잡을 수 있거든요. 네, 오랜만에 프로님 만났네요. 자, 한번 잘 둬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다 고수분 만나네요. 아, 이걸 해야죠, 먼저. 일단 한번 차 나가봤어요. 아, 먼저, 그렇게. 저렇게. 그러면은 일단은 요걸 때리고 잡을 때 차들이 쓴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때려볼게요. 과감하게 더 보겠습니다. 일단 지켰네요. 이렇게. 포 넘길 줄 알았더니 포 넘기면 차장치고 끼우려고 했더니만 이렇게 차로 지켰다. 자, 그 다음에 차가 이제 이 자리 가서 이거 한번 졸 걸려 할게요. 그러면 이제 미리 올리겠죠? 그러면 차가 쭉 들어가 보는 거예요. 초에서 아까 초반에 차 나가니까 이렇게 졸 올리고 상 나와서 두니까 제가 한번 과감하게 상으로 한번 졸 때려보고 들어서 한번 이쪽을 노려봤어요. 이렇게 응수하니까 일단 상 나가서 또 이 자리에 한번 또 엿볼 수 있고, 일단 제가 공격 지금 가능하죠? 자, 일단은 초에서 어떻게 응수할지 한번 보겠게요. 아, 그래서 상당히 숙고하시네요. 그렇죠. 중요한 부분이죠, 지금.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네. 사실 장기에서 초반 포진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이 그런 경우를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찾기를 막았다. 자, 볼게요. 여기서 올려서 쫓아야겠죠? 병을 올려야겠죠. 지금 다른 거 두면 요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안 돼요. 일단 한번 올려볼게요. 요거 잘 두셨네. 차 못 빠지게. 자, 차가 간다. 그러면은 상 들어가겠죠? 또 들어간다. 그러면 저를 올리나요? 그러면 차대 붙이면 그렇고, 이게 조금 형태가, 수가 아직 안 되네요. 될 듯 하면서도 수가 안 되네. 저렇게. 자, 이거 어떻게 돼야 돼요? 이게 피해줘야 되나? 자, 지금 제가 이 차 포 잡고 잡을 때 이쪽 차로 면포 잡고 하면 궁 틀죠? 그거 할 수 있는데 일단 한번 요걸 응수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차가 피한다. 잡는다, 잡는다, 잡는 장군. 자, 과감하게 두면 지금 차가 포 잡을 수 있거든요. 포로 잡아달라고. 잡아도 되긴 되는데. 예, 잡아야겠네요. 자, 한번 더 볼까요? 과감하게 한번 차가 포 잡고 잡을 때 장군, 면포 뒤로 넘겨놓는다. 이거 걸렸죠. 자, 잡는다, 잡는다, 차, 장군, 궁틀죠. 면포 뒤로 넘겨놓고. 자, 한번 해볼게요. 과감하게. 이게 궁을 틀기 때문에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냥 궁을 곧장 내려서 하면 형태 좋아지면 안 할 텐데 형태가 좀 나빠지기 때문에 초에서. 자, 지들을 한번 과감하게 해보겠습니다. 이거. 자, 장기 한두 번 줘봅니까? 네, 과감하게 돼야지. 자, 여기 귀포장 이거 치면 좀 고약할 것 같아요. 초에서 막기가. 양포 있기 때문에 요 상은 가볍게 여기고. 자, 여기서 뭐 사 넣는 정도뿐이 없죠. 아, 먼저 차장을? 그럼 일단 이건 도준 것 같은데. 이렇게 막고. 이거는 더 안 좋아졌네, 그죠? 가만히 있는 게 더 낫는데요. 그 다음 포장 치면 어떻게 해요? 졸로 막으면 이쪽 차가 맞잡고 해서 원앙마 멱을 박잖아요. 근데 누구든지 여기서 아까 차 들여서 포 잡고 면포 잡고 해서 궁 틀 때 이거 한번 포장 한번 해볼 것 같아요. 그죠? 느낌이 뭐 수가 날 것 같기도 해요. 차장 치면은 뭐 궁 이렇게 내리면 그만이고. 제가 볼 때 이 차장을 안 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더 나아요. 초에서. 이걸 치니까 수비하는 기물들이 더 없어져가지고 좀 더 안 좋아지죠. 뭐 두 가지뿐이 없네요. 뭐 사 넣는 수, 이렇게 졸 요렇게 하면 차가 맞았고, 그죠? 사뿐이 없겠네, 사. 그러면 일단 포장 쳐보고, 그러면 졸하면 차가 맞았고.
그거? 자, 그거는 이거 또 때려야겠네요. 아, 약간 변칙 두신다. 그러면 때리고 잡을 때 맞아보니까 이건 더 좋아진 것 같은데요. 이거 갈수록 더 좋아져. 포장 치면 졸로 막죠. 예, 일단 때리고. 자, 이거는 어떻게 막아야 돼? 올려서 막느냐? 자, 이때 어떻게 막아야 되죠? 궁을 피하느냐, 아니면 살을 올리느냐. 자, 이거 뭐 올려도 뭐 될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이거 때리고. 지금 보니까 사 올리지 않고 그냥 내리는 날 것 같은데. 이거 뭐예요? 이거 죽는데. 자, 볼까요? 수 없죠. 예. 자, 역시 양포등살에 이거 버티기가 어렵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 이제 차장 치고 입궁이네요. 네. 네, 잘 뒀습니다.
여러분, 장기를 두다 보면 초반 열수 이내에서 차 하나를 희생해서 양포를 잡는 경우가 종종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 경험상 차를 잡고 양포를 죽인 쪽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양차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번 실전에서는 그 반대로 차를 희생시켜서 양포를 잡았는데 잡고 나서 초의 형태가 나빠지고 선수를 뺏겼기 때문에 충분히 실전처럼 차를 하나를 희생시켜서 양포를 잡는 것도 충분한 공격수가 된다고 보여집니다. 다시 실전 진행으로 돌아와서요. 이때 초에서 조를 올렸는데요. 그 수 말고 지금 한 차가 딱 급수자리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나중에 이쪽 차로 포를 잡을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초에서는 그걸 간파하고서 궁을 내려서 좋은 형태를 가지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만약 포를 잡으면 잡고 차가 면포 잡고 장부르면 살을 넣습니다. 그러면 차가 이렇게 두 칸 정도 빠진 정도일 때 사만 딱 올려서 수비를 하면은 실전 진행과 비교해 봤을 때 초 형태가 안정적이죠. 그래서 초에서는 궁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조를 올렸죠. 자, 그러니까 형태상 일단 차로 포를 과감하게 때리고 면포 잡고 장군. 이게 궁을 틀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형태가 나빠진 거예요. 그 다음 실전 면포 뒤로 넘겼죠. 그 다음 귀포장 나오기 때문에 맞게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그 다음 살을 넣어서 두는 정도일 때 일단 포장 치고 졸로 막으면 다시 한번 병 열고 포장.
자, 다시 이렇게 포장군. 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을 때 차가 걸려서 두 칸 정도 피하고, 그다음에 궁을 내리는 정도일 때 상으로 또 이쪽 조를 때리면 계속 선수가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국면이 계속 진행이 되면은 한에서 양포가 있기 때문에 유리하게 대국을 전개해 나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한에서 다른 변화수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일단 포 잡고 장군할 때 궁 풀 수밖에 없죠. 그 다음 실전에서 포를 이렇게 뒤로 넘겼는데 그래서 말고 포를 이렇게 넘길 수 있습니다. 잡으면 이쪽 포 귀포장에서 쫓아가 죽죠. 뭐 살을 넣는 정도일 때 이쪽 포 넘기면서 장군, 뭐 졸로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일단 차가 빠집니다. 자, 그럼 이제 궁을 내린 정도예요. 그러면 상으로 조를 때리고, 자, 이렇게 궁을 또 틀으면요, 일단 차 쫓고 피할 때 이거 잡습니다. 그러면 초차로 잡겠죠. 그런 다음 이 포를 딱 넘겨서 여기 한번 외통도 보면서 상대방을 교란시키면서 흔드는 것도 좋은 공격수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기처럼 초반이라 할지라도 선수를 잡고 상대방 형태를 나쁘게 만들 수 있다면 과감하게 차를 희생시켜서 양포를 잡는 것도 좋은 공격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